혹시 될까?
뭐를요?
뭐든요.
그럼요.
여러분들 혹시 시간 되세요?
아, 저희가 안 돼가지고. 근데 횟집 몇 시까지예요 여기 근처에? 아, 늦게까지예요? 그러면은 한 곡 더 하죠.
그래. 한 곡 더 할까요? 오케이, music start. 세상에 힘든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저희가 너무 힘들어요, 저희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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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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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하지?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. 태어났을 때부터 삶은 내게 진 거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 거. 그럴 때마다 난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
뭘 잘못했지?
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 말해 달라질 것 같지 않아. 내 덩어리 하지만 그러면 안돼. 주저하지만 안돼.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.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저주는 명예 굴복하고 말 텐가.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거울을 봐라.
헤이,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Yeah.
에이, 에이, 에이.
걱정들은 전부 다 이벤트 고생이라는 삶 그대들의 젊은 날 모든 얘기 공평한 세월이 지쳐 살다 보면 늘어나겠지.
밥줄.
인생은 너무나게 많아서 가끔씩은 쉬어가며 지칠 때는 내뱉어. 지금 필요한 건 차근차근 완주하면 everything's okay.
Race and pace.
거들먹거리며 친구들과 걸었던 밝은 거리의 밤 벅벅거리는 봄이 흡사 아무리에 불었다. 당위를 내디뎠던 노리고 당장 걷다. 당당하게 솔직히 입장할 수 있는 우리도 어른들 아까워. 다음을 기약해놓은 한 잔의 술 더 어려워 커가며 지켜야 하는 많은 사회로 전부 서툴렀던 어린 내가 어, 이제 장장 푸른 봄이 되게.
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 에이, 에이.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여러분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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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, 세 지고
네.
에이, 혼자라는
생각이 들지 않게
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장낙천이었습니다.